십일 박 십삼 일 동안 뉴질랜드 여행을 갈 음식을 먼저 챙겨보겠습니다. 자, 컵밥과 그리고 햇반. 자, 저희는 이거 아이스박스에 담아가서 가서 필요할 때 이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려고 하고요. 자, 그리고 컵라면.
어,
왜?
잠깐만요. 차곡차곡 넣어야 돼요.
그냥 너도 들어가.
아니에요.
자,
많이 넣으려면 차곡차곡 넣어야 됩니다.
자, 뉴질랜드는 식품 입국 심사가 까다롭기 때문에 이렇게 labeling을 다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
김 넣고
그리고 김치,
김치.
그리고 이거는 된장, 쌈장, 와사비 이런 소스들 넣었고요. 이렇게 투명한 봉투에 labeling을 해서 음식이 보이도록 가져가는 게 좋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차에서 졸릴 때 먹을 사탕까지 음식을 여기다 다 담고,
그래. 음식을 다 담고
네, 그리고 음식 가방에 함께 넣어가면 좋은 것이 바로 약통인데,
약,
자, 저희가 상비약이랑 아이 알러지약, 이제 저희 영양제 같은 거 담은 약통을 넣었는데, 이렇게 중요한 건 이렇게 labeling을 해서 가면 이제 심사 시,
어, 어떤 약이 있는지 다 적어서 가면은
음, 심사 때 훨씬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처방받은 약은 처방전이 있으면 좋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아이가 저희 드림렌즈를 끼고 있기 때문에 렌즈랑 눈물약도 따로 넣었고,
이거는 <clears throat> 사실 그 숙소에 다 식기들이랑 냄비랑 후라이팬 다 배치돼 있는데 일단 집에 캠핑용품이 있어서 개인 컵이랑 그리고 그릇이랑 그리고 냄비 버너 이렇게 작게 포장을 해서 가져가려고 준비를 했고요.
장갑이랑 일회용 비닐봉지까지.
뭐 여기 그 나무젓가락도 챙겨가고
그리고 자, 근데 이제 외국에 나가면 사람들이 이제 가위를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고기, 고기를 편하게 구워 먹기 위해서 저희 주방 가위를 따로 챙겼습니다.
한국식으로
네, 이게 저희는 편하니까
고기 구워줄 거예요.
가서 봅시다. 자, 싼 짐을 이제 하나에 모으는 거죠. 자, 이제 음식과 약을 한 캐리어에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아이스박스 채로 넣고, 자,
얘는 이렇게 넣으면 좋겠다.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또 혹시 몰라서 가습기를 또 챙겨가고,
가습기, 약통,
약통, 렌즈통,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마스크랑 이제 우산까지 어, 이 가방에 넣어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산도 챙겨가고. 이렇게 캐리어를 싸는 이유가 뭔가요?
입국 심사할 때 이거를 한 곳에 모아야 얘만 딱 올려서 검사를 하고 금세 통과할 수 있는 거지. 안 그러면 다른 가방을 다 뒤져야 하기 때문에,
그쵸, 뉴질랜드는
섬나라기 때문에 이런 것이 까다롭다고 합니다.
청정국가라서.
<laughs>
제주도도 섬나, 섬이거든요. 아, 훨씬 더 싸다 여기가.